최근 아파트 미분양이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다음 달 역대 최대 분양 물량이 나옵니다. 부동산 포털 닥터 아파트에 따르면 다음 달 전국 아파트 분양 예정 물량은 61개 단지 43,020가구입니다. 이는 작년 같은 기간 분양한 22,159가구의 2배에 육박하며 조사를 시작한 지난 2000년 이후 3월 공급 물량 중 역대 최대입니다. 지역별로는 서울과 경기, 인천 등 수도권에서 31개 단지 21,790가구를 분양하고, 지방은 30개 단지 21,230가구를 공급해 비슷한 수준입니다. 서울에선 6개 단지 2,168가구가 일반 분양됩니다. 광진구 구이동 구이1구역 레미안 구이 파크 스위트와 개포주공 2단지를 재건축할 레미안 블레스티지 등이 3월 중 분양됩니다. 경기권에선 23개 단지 18,824 가구가 나오는데, 한남 미사 강변도시 이편한 세상 미사와 고양시 일산동구의 킨텍스역 원시티 등이 분양됩니다.